3.
와우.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하트가 4예요.
뭐야? 아니야, 8분.
이제 시작했어요. 23분.
올라왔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인사할까요?
갑자기 이제 50분으로 돌아갈 거야. 34분.
인사합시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저기 일본이죠.
그쵸.
일본.
왜 왔어요?
지금
네. 저희가 오늘 지금 왜 V앱으로 여러분들 만나면냐면 잘 있다고 생존 신고 하려고요. 어제 또 맛있는 거 먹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생존 신고 해줬다고 고맙다고 그래서
했고요. 오늘 이제 곧 돌아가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은 저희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마음이 뭐라 하죠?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금방 갑니다. 뭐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저희 뭐 인터뷰도 했고요. 뭐 또 뭐 했죠? 저희 뭐 사진도 많이 찍고 잡지도 많이 찍고 그리고 뭐 일본 몬베 분들을 위한 뭐 이것저것 많이 준비도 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다음.
大切な皆さん、愛してるよ。